영광 어깨동무인데요. 예, 여기를 보시면 제가 이건 한 밭자리에서 채란한 생강근들입니다. 그래서 모둠 심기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자연 상태와 비슷하게, 최대한 비슷하게 배양하고 있는 중입니다. 물론 살균, 살충, 그리고 영양 이런 것들은 어, 사람인 제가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태양광이나 자연풍은 그대로 노출시켜서 배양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어, 서나 서반, 즉 무늬가 있는 종들, 특별히 서성이 강한 종자들은 이렇게 다 많이 탑니다. 이렇게 타요. 이렇게 탑니다. 이렇게 냉해도 있고 이렇게 많이 탑니다. 그런 것들을 좀 감안하셔야 돼요. 물론 저도 지금 일부러 이렇게 죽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서성이 강한 난들은 이렇게 좀 빨리 데미지를 입습니다. 자연 상태로 배양하다 보면 이렇게 서성 있는 난들은 이렇게 데미지를 좀 많이 빨리 입어요. 그렇지만은 제가 왜 이거 이런 걸 주장하냐면 난초를 더욱더 건강하게 키우고 싶어서 그럽니다. 이쪽에도 보면 아, 서성 있는 난들은 이렇게 먼저 요것은 아, 그젠가 채란해 가지고 제가 아, 심어 놓은 건데, 여하튼 이것도 이렇게 보시면 서성 있는 것들은 아, 깨끗한 처음에 올라온 생강촉이 아닌 이상은 이렇게 데미지를 갖고 산채되는 경우가 있고요. 또 깨끗한 상태에서 산채했더라도 이렇게 데미지를 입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주 좋은 종자인데 지금 요것도 한 밭자리에서 요 두 개체는 한 밭자리 개체입니다. 한 밭자리 개체. 아, 요거까지 세 개가 한 밭자리고 이게 며칠 전에 채라는 것 같습니다. 하도 많이 산에 다니다 보니까 제가 헷갈릴 때가 있어요. 요것도 좋은 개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은 개체인데, 여하튼 요런 개체들을 요런 개체들을 유심히 유심히 이렇게 제가 잘 보고, 이렇게 또 말라가는 것도 있어요. 그렇지만 아, 같은 밭자리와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감수하면서 이렇게 배양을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정말 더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이나 노하우가 있다면 제가 그걸 터득해서 그 경험을 바탕으로 난초를 더 건실하게 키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음, 이런 영상을 촬영한 것도 여러분들도 이런 것들 참고해서 더욱더 건강하고 아름다운 난초를 배양하고 또 어, 난초의 변화, 변화로 인해서 기쁨과 즐거움을 느끼길 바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영광 어깨동무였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참 좋은 난초들이 많이 있습니다. 기대가 되는 선제품들, 그리고 제가 구입해서 키우는 종자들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